노인은 사자의 꿈을 꾼다. 노인은 있는 힘을 다해 고기를 끌어당겼다. 고기는 잠깐 동안 배를 드러내더니 약간 뒤뚱거렸다. 잠시 후 고기는 몸을 바로 하며 다시 회전을 시작했다.
저것 봐! 내가 녀석을 움직이게 했어.
노인은 기분이 무척 좋아졌다.
내가 움직이게 해서 배를 드러냈던 거야.
하지만 고기는 약간 뒤뚱거렸을 뿐 다시 자세를 바로잡고 헤엄쳐 빠져나가려 하고 있었다. 노인은 말했다.
고기야, 너는 여기서 죽어야만 한다. 하지만 그렇다고 너도 날 죽여야만 하는가?
결국 이 고기가 날 죽이는구나 하고 노인은 생각했다.
그래, 너에게는 충분히 그럴 권리가 있다. 나는 일찍이 너처럼 크고 아름답고 침착하고 위엄이 있는 고기를 본 적이 없다. 그래서 네가 날 죽인다 해도 조금도 서운할 것 같지가 않다. 형제여, 날 죽이러 와보거라. 누가 누구를 죽이건 상관없다.
이제 머릿속이 혼미해지고 있구나 하고 노인은 생각했다. 머리를 식혀야 한다. 머리를 식히고 끝까지 고통을 견디어내도록 온갖 지혜를 모아야지 하고 그는 생각했다.
안 돼! 정신 차려!
그는 한 번 더 힘을 써보았다. 마침내 고기가 뒤뚱거렸다. 순간 노인은 의식이 희미해지는 것을 느꼈다. 노인은 혼미한 정신 속에서 습관적으로 중얼거렸다.
사람은 죽을지언정 고기에게 지지는 않는다. 사람은 파괴될 수 있지만 결코 패배하지 않는다.
노인은 손으로 잡고 있던 줄을 놓고 발로 밟았다. 그리고 드디어 바투준 작살을 높이 들어 지금까지 써왔던 힘과는 비교도 안 되는 그런 힘으로 물 위로 드러난 거대한 지느러미의 뒤쪽 옆구리를 내리찔렀다. 노인은 쇠작살이 꽂힌 것을 느끼며 작살에 몸을 기대었다. 그러자 고기는 자신이 죽게 되었음을 느꼈던지 마지막 기운을 내어 물 위로 높이 솟구쳤다. 의식이 몽롱해지고 구역질이 났다. 그는 이제 앞도 잘 볼 수가 없었다. 그러나 그는 쉬지 않고 작살의 줄을 간추렸다. 작살 자루가 고기의 어깨 쪽에 비스듬히 꽂혀 있었고 심장에서 흘러나온 피에 바다가 붉게 물들고 있었다.